예, 안녕하십니까. 컴일병 구하기입니다. Asus uefi BIOS에서 그 가상 머신을 설정하는 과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바이오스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소개를 해 드렸지만 이제 그 가상 머신 설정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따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따로 뺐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우리가 이제 VMware 같은 그런 가상 머신을 사용을 하거나 그 다음에 이제 가상을 필요로 하는 그런 게임을 정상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는 그 바이오스에서 이제 그 항목을 설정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. 이게 비활성화가 되어 있으면은 해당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켰을 때 이제 에러문을 만나게 됩니다. 예, 그래서 아주 간단한 거니까요. 익혀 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우선 그 바이오스 진입을 할 때는 F2나 또는 이제 그 델키를 누르시고 들어가시는 건 다 아시죠? 그런데 이제 그 요즘 보면은 이제 그 빠른 부팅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 바이오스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 바이오스 진입하는 걸 또 어려워하세요. 정말 컴퓨터가 재부팅 될 때 이제 키보드가 이제 다 끄었다가 다시 불이 들어오는 그 순간에 F2키나 델키를 연타로 계속 이렇게 몇 번 때려 주시고 잠시 기다리시면 이 화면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 화면이 나오면은요, 그 오른쪽 밑에 보면은 어드밴스드 모드라고 되어 있죠. 예, 단축키는 F7인데 이 항목으로 들어갑니다. 예, 들어가시면은 이제 서브 메뉴 중에서 고급 탭이 있어요. 이 고급 탭에 보면은 처음에 이제 플랫폼 기타 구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 항목들 중에서 이 CPU 구성이라는 항목과 시스템 에이전트 구성이라는 이 두 항목이 있습니다. 이 두 항목을 각각 한 번씩 들어가 주셔야 돼요. 처음에 CPU 구성으로 들어가시면은요, 예, 이렇게 이제 항목들이 쭉 나오는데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보면 Intel VT-X Technology 해가지고 서포트 이렇게 되어 있죠. 예, 이것을 이제 지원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가상 머신을 지원한다는 그런 얘기예요. 예, 그래서 이제 이 바를 밑으로 쭉 내리면은요, 밑에 항목에 보면은 그 Intel Virtualization Technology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예, 여기에서 이 지금 비활성화가 아마 되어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이 드롭 단추를 눌러 가지고 활성화로 바꿔 주시면 됩니다. 예, 그 다음에 다시 그 고급 첫 화면에서요, 예, 시스템 에이전트 항목으로 들어갑니다. 예, 그 항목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도 보면은 이제 그 관련 설정이 나오는데요. vt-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예, 이 부분에서 활성화를 다시 시켜주시면 됩니다. 예, 그리고 다 했으니까 저장을 해주셔야 되겠죠. 예, 그래서 나가기 누르시면은 나온 항목 중에서 변경사항 저장 후 재시작, 예, 이 항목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다시 이제 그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켜 보시면 아마 정상적으로 실행이 될 겁니다. 그래도 안 된다면 그거는 뭔가 그 프로그램이 잘못 설치됐거나 그럴 수가 있으니까 다시 설치해 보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구독하기, 좋아요 챙겨주시고요. 예, 저는 컴일병 구하기의 컴일구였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